아유, 아침부터 일찍 오셔서 같은 말 계속 들으셔서 좀 지루하시죠? 아, 안녕하십니까. 국제로타리 삼칠오공 지구 새안양 로타리 클럽 회장 설연 주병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Zone 일레븐 십이 회원 증강 및 유지 세미나에서 발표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한 바쁜 시간에도 불구하고 뜻깊은 자리를 함께해 주신 Rotarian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하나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고민 끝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제 경험을 이야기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주제는 로타리 아는 만큼 잘할 수 있다라는, 할 수 있다라는 입니다. 저는 로타리 활동을 삼 년 정도 하다가 그만둔 적이 있습니다. 이후 십 년 만에 친구의 권유로 재입회하게 됐지만 또다시 마음을 잡지 못하고 그만둘까 고민을 했었고, 사회봉사, 클럽봉사, 총무를 지나 부회장이 돼서도 마음속의 갈등은 심했습니다. 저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한참 후 결심했습니다. 평생 한 번 하는 로타리 클럽 회장, 로타리를 제대로 알고 해보자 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그런데 회장을 멋지게 하고 싶어도 막상 어떻게 할, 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정말 고민도 되고요. 그때 저는 이런 고민을 많이 했죠. 나는 왜 로타리를 하는가? 클럽 회장의 역할은 무엇인가? 회원 증강은 어떻게 할까? 어떤 봉사를 어떻게 할까? 고민의 결과 로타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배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현장은 물론 이론 공부 역시 열심히 했습니다. 직전 회장님의 일 년을 보면서 좋은 점과 보완할 점을 꼼꼼하게 정리했습니다. 또한 삼육사공 지구 지봉 김형성 전 사무총장님의 도움을 받아 로타리를 체계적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총재 워신 로타리 코리아를 읽고 운영수첩을 보며 공부해 보니 로타리는 제가 알고 있었던 것보다 훨씬 더 체계적이고 멋진 봉사단체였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제 가슴 속에 로타리안이라는 자부심이 생겼습니다. 현장을 경험하고 로타리에 대한 지식을 공부하고 나니 많은 용기가 생겼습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우리 클럽을 이끌 방향성이었습니다. 이때 저는 새안양 로타리 클럽 성진 박하자 전 회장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성진 전 회장님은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올해 삼십 년 차 로타리를 하시면서 열정과 팔십 세가 넘는데도 골프를 팔십 세가 넘어서 배우셔가지고 아주 열정으로 하시면서 긍정적이시고 모든 회원들에게 사랑을 많이 베푸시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회장님의 중심으로 화합과 소통을 통해 클럽을 이끌어 갈 방향성을 설정했습니다. 그런 다음 회장 임기 동안 해야 할 클럽 목표를 세우기 위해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이때 저는 회원 증강 최우선 과제로 선택을 했습니다. 구체적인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탈핵 회원 방지하기. 둘째, 회장 이취임식 전까지 신입 회원 열네 명을 영입해 오십 명 회원 만들기. 셋째, 위원장들이 적극적으로 활동에 참여하여 액티브한 클럽 만들기. 넷째, 회원들의 화합과 소통을 위해 프로그램 만들기입니다.
먼저 탈회 기미가 있는 회원들과 지속적으로 연락을 취하며 유대감을 높이는 데 주력한 결과 네 명의 탈회 회원을 방지했습니다. 또한 그 회원이 나중에는 신입회원 세 명을 영입했는데요. 그럼 총 일곱 명의 회원이 증가한 셈이 되겠죠? 두 번째로는 신입회원 영입을 위한 동기부여를 하기로 했습니다. 동기부여를 하기로 했는데 여성클럽에서는 여성이 가장 좋아하는 게 무엇인가 고민을 해봤어요. 그 결과 여성들이 좋아하는 것은 금배지를 좋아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금배지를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회장 취임 전에 제 사비로 금배지 열 개를 미리 준비해 놓고 누구에게 금배지를 줄까 또 다른 고민이 생겼습니다. 일 년 개참하는 회원에게 줄까? 아니면 임원에게 줄까? 결국 금배지는 스폰서 회원에게 주고 신입 회원에게는 단복을 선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반응은 어땠을까요? 함께 보시죠. 금배지와 단복은 이취임식 전에 품절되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지난 이취임식에 열네 명의 신입회원을, 신입회원들과 축하를 받으며 회장 취임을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셋째로는 위원장들이 적극적으로 활동에 참여하는 클럽을 만들기 위해 분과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넷째로 회원들 간의 화합과 소통을 할 수 있도록 색다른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신입회원들은 먼저 클럽에 재미를 붙여야 다양한 봉사활동에 참여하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전 회원들 역시 지속적인 관심을 갖도록 하기 위해 코로나십구 시대에도 줌 정기 모임을 비롯해 삼 년차 미만 신입회원과 식사하기, 스크린 골프하기, 볼링하기 등등 한 달에 세 번 이상 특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를 말씀드리면 취임 후 네 명의 탈회를 방지했고 회원 수가 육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또한 현재는 회장 취임 전 목표를 초과 달성해 새로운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일단 신입회원 영입을 위한 선물은 더 준비해야 되겠죠? 제 지갑은 좀 더 가벼워질 것입니다. 올해 새로운 목표는 회원 육십 명입니다. 그리고 임기가 끝나는 날까지 일 플러스 일, 즉 회원 한 명이 신입회원 한 명을 영입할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회장의 역, 역할에 대해서 고민만 하던 제가 로타리를 제대로 알고 나니 클럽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킬 수 있었습니다. 혹시 로타리 활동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신 분은 로타리 공부를 한번 해보시죠. 로타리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재미있고 잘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귀중한 시간에 발표 기회를 주시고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삼칠오공 지구 가인 박미연 총재님께 감사드리며 우암 김석대 알씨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삼칠오공 지구 현 회장님이십니다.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